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렉서스 NX 사오공 H 플러스 F 스포츠입니다. 이름이 <laughs> 참 긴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제 NX 라인업 중에서 이 모델이 가장 상위 라인업이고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렉서스에서 최초로 국내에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칠천팔백만 원인데 NX 전체 라인업이 조금 다양해서 그걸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여러분들이 이 차를 구매하려고 이 라인업을 보고 있으면은 약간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뭐냐면 NX 삼오공 H 럭셔리의 가격을 보니까 사백만 원만 더 보태면은 동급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할 수 있어요. 또는 오히려 옵션 몇 개만 빼면 삼백만 원 더 저렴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정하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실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결국에 이 결정되는 요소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살 거냐 아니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살 거냐, 이거에 의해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차를 시승하면서 과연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효용 가치가 얼마나 될 것인가, 여러분들이 그만큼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배터리 용량 차이예요. 일반 삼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일 점 육 킬로와트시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십팔 점 이 킬로와트시를 보여주니까 거의 한 배터리 용량 차이가 한 열한 배가 나죠. 그만큼 큰 차이가 난다는 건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점은 이 큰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순수 전기 모드로 갈 수 있는 이 주행거리가 뭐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한 삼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요 정도인데, 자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차를 가지고 출퇴근을 하면서 나는 기름 한 방울 쓰고 싶지 않다, 그래가지고 뭐 전기 모드로만 왔다 갔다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가장 답답한 게 뭐냐면, 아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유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전기 모터로 갈 수 있는 거리는 긴데 전기 모터의 출력이나 힘이 모자라 가지고 보통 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가속을 하려고 할 때 이 전기 모터의 출력이 부족해서 오는 이 가속의 답답함, 주행에서의 답답함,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증명해 주는 게 오삼공 이 같은 경우에는 전기 모터가 팔십사 킬로와트의 출력을 낼 수 있어요. 그리고 랭글러 뭐 포엑스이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나은 백 킬로와트의 출력을 낼 수 있는데, 해봐야 뭐 백 마력, 백삼십육 마력 요 정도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오삼공 이 같이 무게가 뭐 천팔백 킬로그램, 천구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데 백 마력 가지고만 이 주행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거기서 오는 답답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제 이 차의 장점이 뭐냐면, 이 차는 백삼십사 킬로와트의 출력을 낼 수 있는 모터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뒤쪽에는 한 사십 킬로와트를 낼 수 있는 모터가 추가로 더 달렸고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제가 지금 육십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여기서 가속을 해볼게요. 지금 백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는데 전기 모터가 계속 가속을 시켜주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점이 엔엑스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굉장히 큰 장점이고, 멀리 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답답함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다, 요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모터 출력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답답함 없이 가속을 시켜줄 수 있냐에 대해서 간단히만 설명드리자면, 이 전통적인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엔엑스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 구동축으로 힘을 보내줄 수 있는 전기 모터가 단 하나예요. 뭐 다른 매체에서는 이게 전기 모터가 두 개라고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구동을 담당하는 전기 모터가 하나고, 그 다음에 주행 중에 배터리를 계속 충전시킬 수 있는 발전기가 또 따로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제 전기 모터 두 개라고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전기 모터 하나 그리고 발전기가 하나입니다. 근데 이 차는 뭐냐면은 그 발전기조차 구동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졌어요. 이 차는 one-way clutch라는 부품이 하나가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one-way clutch가 붙으면은 이 발전기도 실제로 구동으로 전력을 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또 떼면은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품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가속을 하잖아요. 이 두 개의 모터가 이 차의 가속을 도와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모델과 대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은 모터 출력을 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거기에 더해서 이 렉서스가 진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진심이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 차에 그 히트 펌프 시스템이 들어갔더라고요. 사실 이 히트 펌프 시스템이란 게 뭐냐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겨울철에 이제 난방을 하잖아요. 그 난방을 할 때 소요되는 그 전력 소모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일 도로 높이는데 뭐 삼 킬로와트시가 필요해요. 이 히트 펌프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일 도로 높이는데 일 킬로와트시만 사용하면 됩니다. 세 배 정도의 전력 효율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순수 전기차 모델에는 많이 들어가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근데 이 차 같은 히트 펌프 시스템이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아, 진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 정말 진심인 브랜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전비도 보면은 그 킬로와트 시당 삼 점 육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십팔 점 이 킬로와트 시의 용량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단순 계산만 해도 육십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이 전비가 나오거든요. 이브이 모드의 연비는 그렇고 하이브리드 모드로 갔을 때 연비도 한번 체크해보면 지금 양평에서 출발해서 강남까지 지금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열심히 가고 있는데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 정도의 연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 차가 무게가 이 톤임에도 불구하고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연비가 꾸준히 나오면서 엄청난 연비 효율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솔직히 이것만 봐도 결론이 이미 나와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나는 이 배터리 충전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아예 잘 충전을 안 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그냥 타고 다니시는 게 오히려 정말 남는 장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렉서스 NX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렉서스 서초전 시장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유준하 대리님께 문의하셔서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하시면 친절히 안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약 삼 개월 정도 대기 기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이 정도로 가면 뭐 요즘 다른 브랜드 치고 꽤나 대기 기간이 짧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시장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도 시승차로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하셔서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이 승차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계속 이제 타보면 타볼수록 어, 이런 요철을 지나갈 때도 계속 느껴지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대하는 그 전형적인 도요타 렉서스 특유의 승차감은 아니에요. 그 도요타 렉서스 특유의 승차감이 뭐냐, 엄청나게 부드러운 댐퍼와 스프링, 그리고 컴포트한 타이어를 넣어놔서 마치 저속으로 달릴 때는 하체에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떡칠을 한 약간 그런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주는 게 도요타 렉서스 특유의 승차감이고, 이 차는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약간은 좀 단단한 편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지금도 어, 이런 하체에서 올라오는 진동들이 운전석에서 당연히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렉서스 이에스가 캠리랑 하체 구조가 똑같듯이 이 엔엑스도 같은 플랫폼으로 만든 라브포하고 하체 구조가 똑같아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라브포 리뷰할 때 그 승차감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드럽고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라브포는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주고, 이 차는 왜 이런 약간 조금 단단한 승차감을 보여줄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엔엑스는 프론트와 리어의 knuckle arm을 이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넣어놨어요. 대신에 프론트와 리어의 댐퍼는 감쇄력이 조금 단단한 걸로 넣어놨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십 인치 휠을 껴놨고 런플랫 타이어까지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이것만 들으면 사실 답이 나왔죠. 문제는 타이어와 댐퍼 감쇄력 차이예요. 제가 라브포 리뷰하면서 승차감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그 부드러운 댐퍼와 스프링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엔엑스는 댐퍼와 스프링을 약간 단단하게 해놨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삼오, 오공, 이공의 대형 휠, 그리고 승차감에 불리한 그 런플랫 타이어가 들어갔으니까 이런 승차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런 승차감이 어느 정도로 탄탄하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삼 시리즈 럭셔리 라인 있잖아요. M 스포츠 패키지 말고 딱 그 정도의 승차감을 보여주는데, 아, 삼 시리즈라고 하면 약간 좀 많이 탄탄한 거 아니야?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삼 시리즈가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 차가 그 느낌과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전혀 타기 불편하거나 패밀리카로 못 쓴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장담컨대 가변 댐퍼가 안 달리고 십팔 인치가 들어간 그 하이 트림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라브포랑 비슷한 승차감을 내주거나 오히려 라브포보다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을 내줄 수 있다라고 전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 두 개 트림을 비교 시승해 보시면서 직접 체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트의 착좌감 같은 경우에도 F sports 시트잖아요. 몸을 약간 감싸주는 이 버킷 시트의 느낌이 약간 단단하긴 한데 그게 불편하게 단단한 게 아니고 약간 몸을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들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차를 지금 네 시간, 다섯 시간째 운전을 하고 있는데 전혀 피로하거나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차가 F sports 모델인 만큼 이 차의 어떤 스포츠성, 운동 특성을 체크해보러 winding road로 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지금 winding road로 왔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켜기 전에 한번 돌아봤어요. 아, 근데 전 솔직히 이 차의 그 하체 세팅이 라브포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뭐 F 스포츠라고 해봐야 얼마나 더 괜찮겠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돌아보니까 아쉬운 점이 조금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달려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돌 때 제가 만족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돌아보면 타이어 skid는 계속 조금씩 나는데 어, 이 롤 강성이 굉장히 좀 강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라브포 때 실망을 한 이유가 타이어 접지력은 굉장히 빠지는데 댐퍼나 스프링은 무한정으로 부드러워가지고 이 어쩔 줄 몰라 하는 뒤뚱뒤뚱거리는 그런 거동을 보여줘가지고 솔직히 좀 실망을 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확실히 F sports 모델이라서 가변 댐퍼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면은 댐퍼 감쇄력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강한 댐퍼 때문에 이 하중 이동이 발생할 때 이 외륜쪽 바퀴에서 버텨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데, 제가 이때까지 뭐 이런 라브포나 씨알브이나 이제 티구안이나 컴패스 같은 컴팩트 전륜 에스유브이를 탈 때마다 느껴지는 아, 이 좋은 운동 특성을 보여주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롤 억제력인 것 같아요. 이 전륜차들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 리어의 세팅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 trailing arm을 박아놔요. 그러니까 trailing arm이라는 게 리어의 앞쪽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연결시켜주는 부품인데, 그 꽂아놓은 형상 때문에 어떤 뒷바퀴의 입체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앞에서 왼쪽으로 코너를 돌잖아요. 자, 그러면은 오른쪽 뒷바퀴에 하중이 실리겠죠? 그럼 하중이 실리면서 뒷바퀴가 toe out으로 벌어지면서 최대한 타이어 접지력을 맥시멈으로 끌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 trailing arm 때문에 그런 입체적인 움직임이 맥시멈으로 만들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거라면 차라리 댐퍼를 굉장히 단단하게 세팅을 해서 롤 자체를 조금 없애버리면 그런 현상이 좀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입체적인 바퀴의 움직임이 만들어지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 움직임을 좋게 평가했던 컴패스나 뭐 씨알비 같은 경우에도 제가 그 리뷰 때 실제로 롤 억제력이 굉장히 좀 강한 것 같다 라고 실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변 댐퍼를 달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격한 뭐 다운힐 주행에서도 꽤나 이 차가 이 리어의 접지력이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더 중요한 점이 뭐냐, 타이어죠. 타이어. 리어가 롤이 없어가지고 단단하게 버텨주는데 그거를 이제 타이어가 온전히 그 하중을 받아야 되는데 타이어 접지력이 빠지면은 이 뒷바퀴 전체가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브리지스톤 알렌자 공공일 런플랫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이어를 거의 혹사시켜가면서 좀 격하게 돌아보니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지금 skid는 계속 나죠. skid는 계속 나요. 그래서 타이어 한 개가 조금 빨리 오는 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돌 때 느껴지는 건 sidewall이 이게 아무래도 런플랫 타이어다 보니까 sidewall이 굉장히 두껍해가지고 이 sidewall이 버텨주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게 타이어 접지력이 계속 빠지지 않고 계속 살아서 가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결국에는 이 댐퍼는 단단해가지고 롤을 많이 허용해주지 않는데 그만큼 타이어도 꾸역꾸역 버티는 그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이 둘의 조합이 잘 맞아가지고 리어의 결국엔 이 traction 자체가 조금 더 맥시멈을 끌어내줄 수 있다. 그런 점이 이 차의 운동 성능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뭐냐면, 만약 전륜에다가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들어갔다 라고 하면은 정말 그 차는 아끼고 싶지 않았는데 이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마지막에 이제 빠져버리면서 코너를 돌 때 이렇게 날카로운 느낌까지는 없어요. 딱 버틴다는 느낌은 있는데 내륜 쪽에다가 브레이크를 걸어가지고 언더가 나지 않게 이렇게 날카롭게 깔끔하게, 뭐 깔끔하게까지는 아니겠죠. 당연히 구동을 줄이는 거니까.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없어서 그거는 약간 좀 아쉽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만약 이 삼오공 모델하고 사오공 모델을 좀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이 예산 여유가 있으시다 하시면 무조건 이 사오공 모델을 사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정말 두루두루 어떤 영역에서도 큰 단점이 없는 굉장히 잘 만든 차인 것 같아요. 주행 승차감, 정숙성, 연비 효율, 그리고 운동 성능 이런 것들이 정말 하나하나 따지고 봐도 꽤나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지녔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차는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자, 여기까지 렉서스 NX 사오공 H 플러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